자, How Culture Controls Communication 네번째 시간 118쪽에서부터 119쪽 끝까지입니다. 끝까지 합니다. Affective부터 시작해서 단어 적고, 자, 문화는 감정적, 중립적이다. 얘가 바로 나오네요. With much angry gesturing, 매우 화난 동작으로. Italian manager refer to the idea. 자, refer to 뭐뭐를 언급하다. 자, 아이디어를 언급합니다. Of his Dutch counterpart. 그의 자, counterpart는 뭐 대착자, 뭐 대조자라는 건데 뭐 한마디로 상대방이에요, 상대방. 네덜란드 그러니까 counterpart니까 또 동등한 상대자니까 이거 매니저라고 봐주면 되죠. 동등한 상대자. 네덜란드 매니저의 아이디어를 as 뭘로 refer 하냐면 crazy, 미쳤다고. 무모하다고, 미쳤다고. Refer to A as B 구조. The Dutch manager replied, "What do you mean, crazy?" 무모하다니 뭔 말이니? I've considered. 나는 모든 것을 고려했다. All the factors. 모든 요인들을. And I think this is a viable approach. Viable. 새로 나온 형용사. 실행 가능한. 실용적이고 실행 가능한 접근이라고 생각한다. Calm down. 진정해. 왜 난리니, 이탈리아 남자야. We need to analyze this. 우리는 이것을 분석할 필요가 있다. Not get sidetracked. Side track, 트랙, 트랙 옆이라는 뜻이잖아. 사이드가 옆이잖아. 빗나가다 뜻이다. 요점을, 논점을 빗나가다. 혹은 탈선하다는 직접적인 뜻도 있어요. 자, 우리는 we need to, 우리는 분석해야 돼, 이것을. We need not get sidetracked 이렇게 연결해야 되는 거죠. 그쵸? 우리가 we need not to get sidetracked 혹은 we need not get sidetracked. to부정사 생략해서 탈선하지 않아줘야 된다. By 탈선되면 안 된다. Emotional theatrics. 네번째 녹화하려니까 약간 힘드네요. 톤이 좀 바뀌었죠? 기운이 안 나네, 더 이상. 괜찮아요. 끝까지 갑시다. Theatrics. 과장된 말, 연출법. Theater에서 나왔죠. Theater. 극적인 그런 말이나 행동 그만하고 감정적이고 극적인 그런 걸로 탈선하지 않고 우리는 분석 좀 하자 이런 거. 아, 네덜란드인이 훨씬 이성적인 것 같네. 이런 느낌에서는 이탈리아인보다. At that point, 그 시점에서 Italian walked out of the meeting. 회의장을 나가버렸다. 매니저라길래 무슨 뭐 맥도날드 뭐 롯데리아 이런 매니저 생각했는데 회의장에 있는 거 보니까 다른 매니저네요. 뭐 관리자 같은 거였는 거네요. In international business dealings, 국제적 사업상 dealing 거래에서는 reason, 이성과 emotion both play a role. 자, play a role 역할을 한다니까 뭐 역할을 한다는 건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걸로 보는 거야.
역할이라는 것은 뭔가 역할을 할 필요가 있는 거니까 중요한 역할을 한다. Which of these dominates? 자, 이까지가 주어 which. 자, 문장의 주어로 의문사가 왔네. 의문사. 오케이? 의문 대명사라고 보면 된다. 주어로 왔으니까. 자, 이러한 I'm sorry. 여기까지가 주어다. 여기까지가 주어네. 자, which of these dominates? 그래. 자, 이러한 것들 중에, 이성과 감정 중에 어떠한 것이 dominate? 명사절이네. 알겠죠? Which of these가 아이들아, 그러니까 이 구조예요. 정신 차려, 김하영. 그쵸? 자, 이러한 것들, 그 두 개의 감정 말하는 거죠. 이성과 감정 중에서 어떠한 것이 dominate 이렇게 되는 거야. 주어, 이게 작은 주어고 이게 동사야. 작은 동사야. 왜 작다 했냐면 이게 명사절이잖아. 명사절 자체가 뭐뭐 하는 것이라는 명사절 주어가 온 거야. 알겠죠? 명사절 주어가 왔으니까 문장은 하나로 보면 depends라는 단수동사 수일치 와준 거죠. 알겠죠? 이러한 두 개의 감정 중에서 어떤 것이 dominate, 우위를 차지하거나 우세하는지는, 우세하는가는 까지가 주어, depends, 달려있습니다. upon 뭐에, whether 인지 아닌지, we are affective, 우리가 affective, 감정적인지 정서적인지, readily showing emotion, 자, readily 준비되어 있다, showing emotion, 감정을 보여줄 준비가 되어 있다. 그러니까 쉽사리라는 뜻이야. 곧 감정을 보이는지 아니면 emotionally neutral, 감정적으로 중립적인지 in our approach, 우리의 접근에서. 당연한 말 하네요. 좀 쉬운 거네, 이거는. Members of neutral cultures, 중립적 문화권의 그런 구성원들은 do not telegraph their feelings. Telegraph, 알리다. 자, 그들의 감정을 telegraph 하지 않는다. 알리지 않는다. 하지만 keep them. Members of neutral cultures keep 이렇게 오는 거죠. 알겠죠? Keep 유지시킵니다. Them. 자, them이 가리키는 것은 their feelings다. Their feelings. 그들의 감정을 keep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 구조죠. 어떻게 유지하냐면 carefully controlled and subdued. 자, carefully가 controlled와 subdued를 꾸며주는 구조잖아. 자, 신중하게 통제하고 가라앉힌 채로 유지시킨다 이렇게 된 거죠. Keep 목적어, 목적격 보어 뭐뭐를 뭐뭐하게 유지하다. 목적어를 controlled나 subdued 목적격 보어하게 유지하다. 감정의 입장에서 컨트롤 당하는 거잖아. 수동명사 온 거죠. Controlling이나 subduing이 아니라 controlled가 왔다는 거 주의해 주세요. 수동의 형태의 과거분사가 와줘야 된다. 감정은 유지 당하는 거니까. 사람에 의해서. 자, 오형식 동사 목적보 한번 보세요. 필요한 친구들. 내가 방금 말한 거죠. 관계를 주의하라 했죠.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 간의 관계.
자, 어떤 문화에서 cultures with high affect, 고정서 문화에서는 people show their feelings plainly. 자, 사람들은 그들의 감정을 쉽게 드러냅니다. 뭐함으로써? Laughing, smiling, grimacing. 자, grimace라면 찡그리다라는 뜻이 있고 찡그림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걸 찡그림으로써, scowling, 노려봄으로써. 그쵸? 째려보는 거죠. And sometimes crying, shouting, walking out the room. 다양하네요. Italian 사람들은 손을 묶어두면 대화를 못한대. 너무 감정적이라서. 손을 많이 쓴다는 거죠. 너무 감정적이라서 하면 뭐하지만 표현을 잘 한다는 거지. 전체적으로 몸과 뭐 목소리와 표정으로. 자, it's easy for people. 자, 쉽습니다. 어떤 사람에게 진짜 주어 for people. 아, 의미상 주어. 어떤 사람에게 쉽다. 뭐 하는 게 to 이하 하는 게 to 이하가 진짜 주어네요. 자, from neutral culture. 문화, 중립적인 문화권에서 온 사람들에게 뭐가 쉬운 거야? To empathize with the Dutch manager and his frustration. 자, 그러니까 공감하기가 I'm sorry, sympathize with 누구누구와 동감을 느끼다는 뜻이잖아. 더치 매니저, 네덜란드 매니저와 그의 좌절에 공감하기가 쉽다. 중립적 문화권에서 온 사람들은. 자, frustration over는 뭐뭐에 대한 좌절이다. 이거 다음에 명사가 오면 명사에 대한 좌절. 자, 이것은 ing 형태 동명사 왔네요. Trying to reason with that excitable Italian. 흥분하기 쉬운 그러한 Italian 사람과 reason with 하면 논리적으로 설득하다 뜻이니까 논리적으로 설득하려고 노력하는 것에 대해서 frustration over 좌절하는 그런 그의 좌절에 대해서 sympathize with 공감하는 것은 쉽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겠죠? 뒤에서부터 쭉 올라가면 됩니다. 알겠죠? Ing 나오고 with 나오고 뭐 over 나오고 이런 표현에 전치사로 계속 연결된 수식어가 나올 때는 너무 길 때는 뒤에서부터 하나하나 전치사 수식어구 중심으로 끊어 읽고 전체적으로 다시 보면 돼요. 알겠죠? 말이 쉽지만. Anyway, after all, trying은 분사구문, 부대상 알겠죠? 알겠죠? Trying to reason with the excitable Italian. 알겠죠? 아, 더치 매니저가 동시적으로 이러고 있다는 거야. 그 흥분하기 쉬운 Italian을 이성을 논리적으로 그 Italian에 논리적으로 설명하려고 동시적으로 하면서 좌절감을 느끼는 거니까. After all, 결국에는 an idea either works or doesn't work, and the way to test the validity of an idea. 까지 주어죠. 자, 결국에는 아이디어가 어쨌든 간에 either A or B, A든 간에 B든 간에 이런 말이잖아. 자, works, idea works. 작동을 하거나 효과가 있든지 아니면 효과가 없든지. 그리고 and the way to test, 그것을 테스트하는 방법이잖아. The way를 꾸며준 형태다, to부정사가. 자, 그것을 테스트하고 시험하는 그런 방법.
뭐에 대해서? Validity of an idea. 그 아이디어의 타당성에 대해서 시험하는 방법은 뭐냐? Is through trial and observation. 뭐뭘 통해서다. 뭘 통해서냐 하면 시도와 observation, 관찰을 통해서다. 이게 이성적인 생각이죠. 어떤 생각이 효과가 있는지는 해봐야 되는 거잖아. 그렇죠? 시도와 관찰, 시도로 관찰, 그러니까 논리적으로 접근해야 된다는 거잖아. 그렇죠? That makes good sense, doesn't it? 자, 이렇게 하는 것은 앞에 나온 거 가르친 거죠. 이러한 접근은 말이 된다. 그렇지 않느냐. 부가의문문. Well, 글쎄, not necessary to the Italian. 자, 꼭 그런 것은 아니다. 부정어와 함께 전체 나타내는 단어 앞에 나왔었잖아. 쓰면 모두가 항상 그런 것은 아니다. 부분 부정이라 했죠. Not necessarily. Necessary도 필수적으로라는 뜻이니까 always 뜻이 있어. 항상 필수적으로 그런 것은 아니다. 누구에게? To the Italian, 이탈리아 사람에게. Who felt the issue was deeply personal. 근데 이 사람은 이렇게 느꼈대요. The Italian felt 이렇게 되는 거죠. 그 Italian은 느끼기를 그 이슈는 매우 매우 깊이 개인적인 생각이라고 여긴 이탈리아 사람. 그리고 또 the Italian who viewed 이렇게 이어지는 거죠. 그 Italian 사람은 또 봤대요. Any rational argument, 어떠한 이성적인 주장도 as totally irrelevant, 완전히 irrelevant, 부적절하고 관계없는 것으로 본 그런 이탈리아 사람에게는 항상 그렇지만 않다. 반드시 그렇지만 않다. 뭐가 그렇지 않다는 거야. 해석이 아주 일리가 있지 않다는 거야. 이러한 해석이. 알겠죠? 시도해봐야 안다. 관찰해봐야 안다. 이성적 접근이 이탈리아 사람에게는 항상 그렇지는 않다라는 거예요. 동의하지 않는다. In today's global business community, 오늘날 세계 경제 공동체에서는 there is no single, 없습니다. No single best approach to, 그러니까 하나의 단일한, 하나뿐인 유일한 최고의 best approach, 최고의 접근 방법은 없습니다. 알겠죠? Approach to 다음에 ing 형태네요. To communicating. To가 전치사라는 거 알 수 있네. Communicating with one another. 서로 서로 소통하는 데 있어서의 그런 가장 좋은 유일한 접근법 같은 거 없다는 거예요. 워낙 다양하니까 문화나 어떤 사람마다, 그쵸? The key to cross-cultural success. 자, 방법은, 열쇠는, 자, 다문화 간의 그런 cross-cultural은 문화 교류를 말하는 거죠. 문화 교류 간의 다문화 간의 성공의 핵심은 뭐 하는 거냐 하면 to야 하는 것이다. To develop 명사적 용법으로 했다. 뭐뭐 하는 것이다. To develop an understanding of and a deep respect for the differences. 자, 발전시키는 것이다. Understanding of the differences and 이렇게 된 거예요. Develop 첫째적으로 develop에 묶이는 것이 뭘 발전시킨 거냐면 understanding을 발전시킨 거예요. 첫째로는. 그 다음에 또 deep respect를 발전시킨 거예요. 존중과 이해를 발전시키라는 거예요. 알겠죠? 동시적으로 묶이는 것은 understanding of 다음에 difference가 공통으로 또 묶이고 of의 목적으로 difference가 오고 deep respect for 다음에 difference가 오고 이렇게 된 거예요. 알겠죠? 이해, 차이에 대한 이해, 그리고 또 깊은 존경, 차이에 대한 깊은 존경 이렇게 된 거예요. 뭐가 이렇게 자꾸 뜨죠? 우리가 as 뭐뭐함에 따라 as we interact with others of different cultures, 다른 문화권 사람들과 교류함에 따라 있습니다. No good substitute for. There is no니까 없다는 거네. There isn't good substitute. Substitute가 대용품이니까 뭐뭐에 대한 대용품은 없다. Interpersonal feedback. 자, 대인관계의 피드백, good observation skill, effective questions, some horse sense. 자, 이런 것에 대해서 대체할 수 있는 것은 없다라는 거야. 알겠죠? 얘들아, horse sense라는 것은 평이하고 실제적인 상식을 말하는 거다. 말의 이성이 뭐지? 말의 상식. 말도 알만한 상식인가? 뭐, 쉬운 상식. 혹은 효과적인 질문, 관찰, 좋은 관찰 기술, 뭐 개인적인 대인관계 피드백을 대체할 건 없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무슨 말이 나올까? 아, 그거 어떻게 해야 된다는 얘기를 해주는 거지. There is much, 많습니다. 명사로 쓰였다, 이것은. 많은 것이 있다. 자, to be gained, to be gained가 much를 꾸며준다. To be gained. 자, 얻어질 수 있는 것이 많다. 이렇게 된 거예요. 수동으로 쓰였네요. 얻어질 수 있는 것이 많다. 뭐함으로써? By observing. 관찰함으로써 how people of the same culture interact with one another. 어떻게 같은 문화권의 사람들이 서로서로 어떻게 뭐냐 상호작용하는지를 interact with 하는지를 observing 관찰함으로써 얻어질 수 있다. 많은 것이 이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don't be afraid. 두려워하지 마세요. To ask questions. 질문하는 것을. As because most people respond very positively to inquiries about their cultures. 대부분의 사람들은 respond positively, 긍정적으로 응답합니다. 응합니다. To 뭐에 대해서? Inquiry, 질문에 대해서, 그들의 문화에 대해서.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도 외국 사람들이 김치가 뭐죠? 김치 뭐 얼마나 건강하죠? 유산균 얼마나 많죠? 뭐 이런 거 물어보면 자랑스럽게 대답한다는 거야. 혹은 어른들 만나면 뭐 인사 어떻게 하죠? 반말은 언제나 해도 되나요? 이래도 뭐 아니야 라고 가르쳐 줄 수 있다는 거죠.
너무 성의 없는 예였니? 너희 예를 좀 생각해봐. 다른 사람에게, 다른 나라 사람에게 알려주고 싶은 문화 어떤 거 있는지. 자, ask a variety of people. 다양한 사람에게 물어보세요. So you can get a balanced view. 여러분이 balanced, 균형 잡힌 그런 관점을 가질 수 있다. 그러니까 문화를 거저먹기 위해서 비즈니스 할 때 모든 문화권은 뭐 A는 B고 B는 C고 이렇게 대입식으로 할 수 있는 수학적인 게 아니라는 거지. 그렇죠? 대신에 소통의 관찰을 하면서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다. 소통을 하고 관찰하고 부딪혀보고 질문함으로써 얻을 수 있다. 그런 거죠. 그렇죠? 이러한 기술은 상식이 있다고 해서도 안 되고 뭐 책에서 본 걸로만 안 되고 뭐 피드백, 훌륭한 관찰 기술, 아, sorry. 소통할 때 이런 관계를 대체할 수 있는 건 없다는 거니까 우리가 다른 문화 사람과 속할 때는 이런 걸 모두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대인관계에 대한 피드백부터 상식, 효과적 질문, 훌륭한 관찰 기술 같은 것을 중시하고 가지고 있어야 소통이 가능하단 말이에요. 이걸 강조하는 거다. 대체할 수 있는 게 없다는 것은 이게 중요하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다른 문화권 사람들과 대할 때, 그렇죠? Anyways, the end.